네, 안녕하세요. 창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비즈니스 채널 주제는 고깃집 창업의 진화, 그리고 원가 절감을 위한 노력의 산물, 요즘 고깃집들이 어떻게 진화를 해나가는지, 요즘 고깃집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어떤 원가 절감을 위한 노력을 하는지, 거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미지를 보시면 지금 한우 등심이 나옵니다. 한우 등심은 매우 비싸죠. 우리 인식 속에서도 한우 등심은 굉장히 비싼 메뉴고, 오랜만에 한 번씩 먹어야 되는 메뉴고, 누가 사주면 무조건 감사하다고 해야 되는 그런 메뉴예요. 근데 한우가 비싼 이유는 같은 한우라도 등급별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이에요. 그 등급이 나뉘어지는 그 기준은 고기 속에 있는 그 마블링이라고 하는 그런 기름기, 지방들이 얼마나 골고루 포진이 돼 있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그래서 이 마블링이라는 게 별로인 등심은 질깁니다. 중간에 지방이 골고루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된 게 등급이 낮은 거잖아요. 그래서 질 좋은 등심은 마블링이 정말 이쁘게 꽃이 핀 것처럼 골고루 퍼져 있고 육향도 또 더 좋죠. 그래서 엄청나게 비싼 겁니다. 근데 그 등심이 등급이 낮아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차돌박이처럼 얇게 써는 거죠. 그러면 일반 고객들한테는 일단 한우 등심이라는 메뉴이기 때문에 난 지금 한우 등심 먹고 있어, 이런 고급적인 느낌을 줍니다. 근데 이렇게 얇게 썰면 한우 원뿔, 투뿔 막 이런 거 안 써도 일 등급이나 뭐 이 등급을 써도 먹는데 불편하지 않아요. 얇기 때문에 굽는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 살짝 구워서 먹으면 되니까 더 부드럽죠. 차돌박이보다는 훨씬 부드러울 거 아니에요? 어쨌든 등심이니까. 그러면 대패 등심을 파는 곳은 고객들한테 싸게 팔고 있다라고 하는 가성비를 주면서 실제 주인장은 남는 게 있는 겁니다. 장사를 해서 한우 키워드도 가져가, 등심 키워드도 가져갔어. 근데 가격은 싸게 팔아서 고객들은 좋아. 근데 원가가 싸기 때문에 점주도 좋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는 이미지는 이건 오리구이예요. 산더미처럼 쌓아서 주는 지금 오리고기 한 판이 네 명이서도 먹을 수가 있는데 사만 오천 원이죠. 언뜻 봐도 엄청난 가성비를 주고 있습니다. 산더미처럼 지금 오리고기를 쌓아주고, 오리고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건강에도 좋고 불포화 지방산에 단백질도 풍부하고 다이어트 음식으로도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영양학적으로도 괜찮아. 맛에 있어서도 꿀리지 않아. 근데 거기에 차돌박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왠지 소 차돌박이 느낌까지 이게 줍니다. 그냥 얇게 썰어서 주는 건데 말이죠. 그러면은 고객들 입장에서는 아, 산더미처럼 주는구나. 그럼 일단 푸짐함을 느껴. 근데 이게 국내산 오리야? 그럼 고급진 이미지도 느껴. 근데 사 인 기준에서 사만 오천 원이래. 이러면 가성비도 느끼는 겁니다. 이러면은 고객 만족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매장을 운영하는 주인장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오리 같은 경우는 요즘같이 지금 환율이 치솟잖아요. 환율이 높다라는 거는 수입해오는 물가가 비싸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수입해오는 삼겹살이 요즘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국내산 오리가 수입 삼겹살보다도 더 저렴한 상황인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수입 삼겹살보다 국내산 오리고기에 대한 느낌을 더 고급이고 더 비싸다고 느끼죠. 게다가 오리고기를 슬라이스 해가지고 돌판에 직접 구워 먹는 거기 때문에 그냥 슬라이스 쳐서 주방 작업할 게 뭐 있어. 그냥 담아서 나가면 되는 거니까 주방에서도 사람을 덜 써도 되고, 삼겹살, 막 숯불구이 이런 것들은 또 맛있게 구워줘야 되잖아요. 이러면 서빙 인력도 덜 쓰죠. 그러면 고기는 싸고 퀄리티는 높은데 사람도 덜 쓰는 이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 돼지고기 분야에서도 특이한 명칭이 하나 생겼어요. 오리차돌도 아니고 소차돌도 아니고 돈차돌구이입니다. 그러면 이 돈차돌구이는 뭐냐? 돼지차돌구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부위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돼지고기를 차돌박이처럼 얇게 썰었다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삼겹살보다도 일 인분에 무려 삼천 원이나 싸게 팝니다. 엄청나게 가성비를 느끼는 거죠. 그러면 돈차돌구이는 뭐냐? 지금 이미지를 보시면은 두항정살과 볼살이라는 건데 명칭만 보면 항정살 같잖아요. 근데 앞에 머리 두자 이 글자가 붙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머릿고기라는 뜻입니다. 항정살하고 두항정은 붙어 있겠죠. 근데 중에 항정살은 몸 쪽에 있는 거고 두항정은 머리 쪽에 있는 거니까 맛에서는 뭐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우리 머릿고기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맛에 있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어도 일단 두항정살은 머릿고기 부위예요. 그 얘기는 일단 몸통 부위 시세하고 머릿고기 시세는 완전히 다르단 말이에요. 이 시세 산정하는 게 유통 시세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품질이 낮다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머릿고기는 싸다 보니까 맛에는 문제가 없는 이 얼린 볼살 두항정살을 차돌박이처럼 슬라이스 쳐서 이렇게 내보내면 원가가 싸니까 소비자가를 삼겹살보다 훨씬 싸게 팔아도 남는 게 있어, 점주가. 근데 소비자들은 삼겹살보다 훨씬 싸고 맛도 좋으니까 또 좋은 거죠. 그럼 둘 다 좋은 겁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아예 머릿고기 숯불구이집도 지금 등장했죠. 머릿고기가 맛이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순댓국처럼 물에 빠뜨린 머릿고기도 맛있는데 이걸 수추로 구워 먹으면 맛이 없을 리가 없죠. 대신에 원가가 낮으니까 단가는 확 낮아지고 마진도 나오고 고객들도 평소 느끼지 못했던 또 다른 맛을 즐길 수도 있고 또 싸게 먹을 수 있어. 이게 다 좋은 겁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 고깃집들의 아이템은 이렇게 진화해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빨리 진화한 집들은 지금 호황입니다. 장사 잘 돼요. 정말 장사 잘 됩니다. 완전 인건비 구조도 바꾸고 원가 절감된 그런 구조도 바꿔가지고 이 바뀐 환경에 맞춰서 시스템을 빨리 바꿔서 하고 있는 매장들이 지금 엄청 잘 되고 있어요. 이제는 창플 팀 비즈니스 브랜드에서도 오리불고기 브랜드인 압도라는 브랜드가 나올 겁니다. 이런 개념으로 만든 브랜드예요. 압도라는 브랜드로 어쨌든 고깃집 창업으로 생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니까 어떤 매장을 구해서 어느 정도 비용을 저렴하게 투자해서 어떤 효과를 낼 수가 있는지 그것들을 보여드릴 거니까 창플 카페 오셔서 한번 보시고 지금 고깃집 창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